내 손 안에 작은 세상.
모의 주행을 시작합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2km 앞 삼각지역에서 이태원역, 녹사평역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1km 앞 삼각지역에서 이태원역, 녹사평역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500m 앞 삼각지역에서 이태원역, 녹사평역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좌측 차선을 이용하세요. 2km 앞에서 좌측으로 고가도로 진입입니다.
1km 앞에서 좌측으로 고가도로 진입입니다. 500m 앞에서 좌측으로 고가도로 진입입니다. 잠시 후 좌측으로 고가도로 진입입니다. 1km 앞에서 좌측으로 올림픽대로 진입입니다. 500m 앞에서 좌측으로 올림픽대로 진입입니다. 잠시 후 좌측 방향입니다. 다음 안내시까지 직진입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500m 앞 80km 구간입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2km 앞에서 우측 성남 잠실역 방면입니다. 1km 앞에서 우측 성남 잠실역 방면입니다. 500m 앞에서 우측 성남 잠실역 방면입니다. 전방에서 80km 이하로 서행하십시오. 300m 앞에서 우측 성남 잠실역 방면입니다. 이어서 좌측 방향입니다. 500m 앞 잠실역에서 올림픽공원 송파구청 방면으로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우회전입니다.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맵피.